짜란!
오, 밤이 되고 있어요.
오!
우와, 진짜 예뻐.
엄청 이쁘다.
어, 어, 빠상 선생님, 여기 계셨군요. 과학곰님과 상의 중이셨군요.
어, 새토리님 무슨 일이시죠? 지금 한창 바쁜데.
오늘 진행할 실험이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실험은 매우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 실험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렇죠. 비실, 비실. 비밀 실험이죠.
실험을 너무 하더니 미쳐버린 게 분명해. 빠상 선생님, 그러면 벌들을 데리고 실험실로 따라오시죠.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벌들을 데리고 비밀스러운 실험을 해볼 거예요. 바로바로 돌연변이 특집!
예!
예! 그럼 돌연변이 만들러 가시죠.
가시죠.
오늘은 이 비터베리와 네온베리 그리고 아토믹 트릿을 가지고 돌연변이 벌들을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돌연변이 벌이 되면 추가 능력이 생겨서 벌들이 더 강해지죠.
과연 몇 마리나 돌연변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일단 아토믹 트릿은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다섯 마리는 확정으로 될 것 같은데 이 네온베리와 비터베리로 만드는 거는 좀 랜덤이잖아요.
음, 그쵸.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
저는 지금 네온베리 서른여덟 개 그리고 비터베리가 백오십사 개가 있는데 제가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좋아요.
아, 어떤 벌을 만들지?
좋은 벌한테 만들어야죠.
좋아요. 일단은 비셔스비한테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온베리를 먼저 먹이면 돌연변이가 될 확률이 올라가죠.
그쵸?
짠! 오!
오, 엄청 이뻐요.
밤에 보니까 엄청 반짝거리죠? 그리고 이번에 얻은 테드폴비도 바꿔볼게요. 짠! 오, 또 번쩍번쩍해졌고 한 마리만 더 해볼게요. 이벤트 벌 중에 굉장히 좋은 벌인 광자벌한테 줄게요. 그럼 광자벌인 만큼 엄청 빛나겠죠?
음, 그쵸?
짜잔! 와, 세 마리가 이렇게 방사능 상태로 바뀌었어요. 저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라고요.
아, 새토리님, 도망. <laughs>
<laughs> 그러면은 지금 제가 비터베리가 백오십사 개가 있는데 이렇게 먹이를 먹일 때 한 개에 오십 개 전체 이렇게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개씩 한번 넣어보고 안 나오면 오십 개씩 한번 넣어볼게요. 한 방에 돌연변이로 되라! 짠! 어, 안 되고요.
아, 안 되고요.
<laughs> 맛있게 먹었고요. 다른 친구한테도 짠! 어, 그대로고요.
아, 이게 되게 잘 안 되나 봐요.
그니까요. 광자벌도 짠! 다 경험치만 잘 올랐어요.
아, 맛있다.
<laughs> 그럼 이제 백오십일 개가 남았으니까 오십 개씩 줘보도록 할게요.
오십 개면 되겠죠?
그죠? 이랬는데도 안 되면 좀 억울한데? 줘볼게요. 과연 짠!
아, 아, 소화가 잘 됐고요.
안 됐어! <laughs> 소화를 잘 시키고요. 아, 뭐야. 안 되네? 그럼 이번엔 테드폴비한테 줘볼게요. 제발! 짠! 와, 이것도 안 되네?
어,
저 오늘 비터베리 다 날리겠는데요?
하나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광자벌한테도 짠! 안 됐어요!
어, 잘 안 되나봐요.
하나 남았어. 하나도 다 줘버려야지. 짠!
냠냠.
와, 비터베리를 다 썼는데 한 개도 안 됐어요. 돌연변이 특집을 하려고 했는데 돌연변이가 안 되잖아.
어, 그러면 제가 해볼게요. 저는 비터베리가 한 삼백삼십 개 정도 있거든요.
와, 엄청 많다.
그러면 저는 지난번에 얻은 벡터비를 한번 돌연변이로 만들어 볼게요.
오,
짜란. 오, 일단 방사능 상태가 됐고요. 오, 여기 엄청 빛나죠?
와, 반짝반짝해요.
그럼 저는 벡터비한테 몰빵을 해보겠습니다.
와, 삼백 개 다요?
그 전에 되겠죠? <laughs> 제, 제발.
<laughs> 제발.
짠! 아, 일단, 일단 냠냠 쩝쩝이고요.
어, 일단 안 됐고요. <laughs> 애들이 소화력이 다 좋아요.
아, 백 개째. 짠! 오, 뭐야?
와, 백 개도 안 돼요?
한 번 더 먹여볼게요. 짠!
짠! 와, 됐다!
오, 됐다! 오!
오, 수집량 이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오, 이거 되게 좋죠?
와, 그럼 백더비가 원래 그 삼각형이 생기면서 수집을 해주는데 되게 좋다.
어, 다행히 저는 백오십 개 만에 한 마리 됐습니다.
<laughs> 저는 다 썼는데 왜 안 돼요?
그럼 아직 돌연변이가 되지 않은 이 스파이시벌한테 해볼게요. 어, 근데 이게 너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확률이 너무 낮아요.
짠! 오, 뭐야? 오!
우와, 바로 됐다!
우리 수집량 플러스 삼이면 <laughs> 아, 너무, 야!
<laughs> 너무 적은데? <laughs> 너무 적은데요?
더 강해지라고! <laughs> 그럼 저희 강력한 비셔스비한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이번에도 한 번에 됐으면 좋겠는데.
과연!
짠!
짠! 와, 되잖아!
오!
근데 다 수집량만 나와요.
잠깐만, 잠깐만. 야, 아니, 센 애들이 왜 다 직원만 걸려? <laughs>
<laughs> 아, 공격력이 나왔어야 됐는데.
아, 맞아요. 그럼 이제 윈디비한테 해야지.
와, 되게 잘 나온다.
아, 이번에도 뭐 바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짠! 아, 아, 소화가 잘 됐고요.
안 되고요. <laughs>
삼십 개 마저 먹여볼게요. 짜란!
짠!
아, 안 됐어요.
와, 토네이도 속으로 사라졌고요.
안 돼.
<laughs>
어, 그래도 저 삼백 개 써가지고 세 개 성공했죠.
와, 좋겠다. 저는 한 마리도 안 됐어요.
아, 어떡해요. 돌연변이벌이 로얄 젤리로도 낮은 확률로 된대요. 그럼 저희 로얄 젤리로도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
오, 마상님, 로얄젤리 엄청 많으니까 나올 수도 있겠어요.
제가 지금 칠천오백 개 정도 있는데 한번 로얄 젤리로 방사능 벌을 만들어 볼게요.
오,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근데 바꿨는데 막 이렇게 어 그냥 멋쟁이 벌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긴 한데 <laughs>
<laughs> 아, 그럼 가지고 있기가 좀 그런데?
그죠? <laughs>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여기서 이제 돌연변이 상태가 되는 거를 체크를 해주고 제가 칠천오백칠십구 개 로얄 젤리를 한번 써볼게요.
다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과연!
짠! 오, 뭐야?
어, 나왔다!
악동벌 됐어요.
오, 엄청 금방 나왔어요.
그죠? 뭐 백 몇 개도 안 쓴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뭐야? 뭐 이렇게 로얄 젤리로도 돌연변이 벌이 나오네요.
생각보다 되게 금방 나와요.
어, 맞아요. 저는 이거 칠천오백 개 다 쓰면 어떡하나 했는데.
<laughs>
새토리님, 그럼 저희 확정으로 돌연변이가 되는 이 아토믹 트릿 한번 써봐요.
어, 좋아요. 이건 저도 되겠죠?
야, 그죠?
<laughs>
그럼 아까 전에 못 만들었던 윈디벌 먼저 만들어 볼게요.
과연!
짠! 좋은 능력! 오!
오, 되게 좋다. 전환량 플러스 삼십이네요.
그러네요. 근데 저는 자꾸 전환력만 나와요.
<laughs>
다른 능력 없나? 다른 것도 궁금한데. 그럼 광자벌 한번 해볼게요. 짜란.
이번엔 수집량이고요.
그쵸?
<laughs> 붙어있는 애들 다 만들어 볼게요. 구미비. 짠! 오!
우와, 에너지!
에너지니까 가장 쓸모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왜냐면 에너지는 이 북극곰 퀘스트를 깨면은 조금씩 늘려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가장 흔한 능력인데.
그래도 다른 능력이어서 그런지 레벨 색깔이 파란색이네요.
아, 그러네요. 정말 기쁘네요. <laughs> 그러면은 고양이벌 해볼게요.
<laughs>
짜란! 아, 이번에도 수집량이 조금 늘었고요. 마지막 아토믹 트릿 써볼게요. 강아지벌한테 쓸게요.
짠!
짜란! 오!
강아지 벌인 줄 알았는데 곰벌이었죠?
곰벌이었죠? <laughs> 어, 네, 공격.
<laughs> 오, 그리고 공격력도 늘었어요.
어, 좋아요. 아, 근데 곰벌이 은근히 공격력이 높아요. 이십삼이라고요.
오.
오, 아, 근데 능력이 너무 랜덤이라 가지고 막 나온다고 그렇게 좋진 않고 <laughs> 좋은 게 나와야지 좋네요. <laughs>
아, 그래도 플러스로 무조건 붙는 거니까 있는 게 어디예요.
어, 맞아요. 아, 그럼 새토리님도 빨리 한번 써보세요. 궁금해요.
아, 알겠어요. 그럼 아까 못 만들었던 비셔스비부터 줄게요.
네.
공격력, 공격력, 공격력!
짠!
와, 공격력!
오!
아싸!
오, 좋은 게 나왔죠?
와, 비셔스비한테 딱 공격력이 나왔고요. 그 다음 테드폴비한테도 줘볼게요. 짠!
짠!
오, 전환량 플러스 십팔 퍼센트.
오! 오, 아주 잘 붙죠? 착착.
오, 저 되게 잘 나오는데요?
전 사각 한 번에 수집량 플러스 오가 있다고요. <laughs>
<laughs> 아이고, 의미 없다.
아, 이게 무슨 돌연변이야. 너 정상이야. <laughs>
<laughs> 그 다음 광자벌도 먹여주고요. 짠!
짠!
오, 공격력이 계속 잘 나오네요.
오! 그러네요.
그 다음은 곰벌! 과연! 짠!
아, 에너지.
아, 에너지! 그럼 이제 마지막 한 개 써볼게요. 마지막 어토믹 트릿은 구미비에게.
과연?
과연! 짠!
아, 에너지!
에너지!
왕창 나왔어요.
에너지가 왕창이야. <laughs> 집에 가, 집에 가라고.
<laughs> 집에 가서 쉬라고.
<laughs> 빠상 박사님, 이대로는 실험을 끝낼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 재료가 부족해요. 다 써버렸다고요. 제가 정부에 지원을 요청할게요.
어, 좋아요.
띠디디디.
찰칵, 짜란! 정부의 지원!
도착했어요.
네.
<laughs> 어, 재료가 엄청 생겼죠?
정부의 이름은 새상놀이터, 바로 저희예요.
<laughs> 그쵸?
<laughs> 어, 지금 돌연변이 팩을 사서 아토믹 트릿 다섯 개랑 네온베리 스물다섯 개, 비터베리 이백오십 개를 얻었어요.
<laughs>
그러면 또 마저 해볼까요?
좋아요. 다 돌연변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일단은 이벤트 벌부터 다 만들어 볼게요.
<laughs>
지금 페스티브 비한테 네온베리 먹였고요. 오십 개 또 갑니다. 짠! 아, 안돼.
잘 먹었고요.
얌얌쩝쩝.
<laughs> 나왔다!
얌얌쩝쩝. 오! 오!
와!
와, 갑자기 공격력이 뭔가 잘 붙죠?
그죠?
그 다음에 청록벌.
와, 이벤트벌 다 돌연변이 되겠다.
짠! 아, <laughs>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짠!
<laughs> 과연!
어, 백 개 먹었는데 안 됐어요.
안 돼! 제발!
제발!
짠! 와, 됐다! 오, 수집량이 늘었고요.
오!
아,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단가 봐요.
어, 그런가 봐요. 뭐 다른 거 없나? 일단 제가 아토믹 트릿 다섯 개가 남았으니까 이걸로 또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일단 주홍벌, 짠! 오, 뭔가 강아지벌 해볼게요.
오, 이번에도 공격력.
짠!
<laughs>
아, 뭐야!
어? 근데 공격력 플러스 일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
아! 아, 플러스 일이구나. 퍼센트가 아니고.
그죠?
어, 그럼 괜찮죠.
그죠? 퍼센트보다 그냥 일이 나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제가 일단 이벤트 벌은 다 돌연변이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알록달록해졌죠?
와, 엄청 화려하죠?
아니, 세 개는 어디다 쓰지?
저한테 주세요.
<laughs> 정부의 지원!
<laughs> 지원!
<laughs> 어, 그러면 저희 사자벌이 있었죠?
아, 공격력 올려주세요.
gifted 사자벌.
공격력.
짠!
짠! 에너지!
에너지! 야, 나 에너지 많잖아!
<laughs> 원래 많잖아.
그럼 다이아몬드 gifted한테 써볼게요. 짜란! 오!
오, 수집량.
잘 어울리고요. 그럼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는 그냥 기본벌한테 줘볼까요? 네, 귀여우니까.
어, 그것도 괜찮네요.
귀여운 기본벌, 짜란!
짠! 오, 전환량이 엄청 늘었어요.
오! 좋아졌죠? 오, 그래도 이렇게 위에는 좀 알록달록해졌어요.
와, 엄청 화려하다.
알록달록.
알록달록. 내가 해야지.
아, 뭘 떼가요?
<laughs>
<laughs> 새토리님, 저희 마지막 프로젝트가 하나 남았죠?
그쵸? 저희 실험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마지막으로 네온베리를 써서 모든 벌들을 방사능으로 만들어 볼게요.
어, 그럼 엄청 반짝반짝 예쁘겠죠?
그쵸? 그럼 저희가 그 네온베리를 짠! 다 먹여가지고 방사능 상태로 만들어서 올게요.
좋아요. 짜잔! 저희 다 방사능 상태로 만들었어요.
와, 엄청 빛나요.
우와! 방사능 밭이다!
난리 났다.
<laughs> 어, 저희도 방사능 세상 놀이터 될 것 같아요.
어, 그쵸?
<laughs>
어, 새토리님, 얘네들 밤에 보면은 더 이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밤의 종 한번 써볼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밤이 되라, 얍! 짜란!
우와, 밤이 되고 있어요.
오!
우와, 진짜 예뻐.
엄청 이쁘다.
엄청 화려해요. 저희 날아가면서 한번 볼까요, 이거?
어, 좋아요. 저희 이십오 지역에서 만나요.
좋아요. 간다!
짜란!
와, 지금 저기 봐요. <laughs>
와, 엄청 이뻐요. 이거 봐요. 오!
우와, 와, 막 반딧불이 벌들이 왕창 있는 것 같죠?
와, 엄청 이쁘죠?
<laughs> 엄청 알록달록하네. 저희 그러면 뛰어내려 볼까요?
아, 좋아요.
<laughs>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가자!
짠!
우와!
오!
온다! 우와! 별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와, 엄청 이뻐요.
너무 예쁜데? 우와.
오!
거의 불꽃놀이 아닌가요, 이거?
어, 그쵸?
<laughs> 네온베리가 많다면 이렇게 불꽃놀이를 해도 괜찮겠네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돌연변이 벌들 만들어보고 벌들도 왕창 방사능 벌로 만들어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